어머.
뭐? 자.
나도 어저께서 들었어.
여기는 서울 공항동. 엄청난 닭도리탕집을 찾아왔는데요. 참 먹기 힘든 100% 예약제라는데 무대뽀로 한번 찾아가 봤습니다. 복순이민속촌. 사장님 지금 식사 돼요?
몇 사람이신데요?
둘이요.
<laughs> 둘이 먹으려고?
네.
먹을 수 있어?
왜 못 먹는 거 있어요?
<laughs> 들어오세요 그러면. 처음이에요?
네.
처음?
예.
근데 어떻게 알고 왔어요?
아, 친구가 알려줬어요. 여기 가보라고.
그랬어요?
예.
맛없으면 그 친구 뒤지고 마셔야지.
<laughs>
<laughs> 아이고 영 맛없던데 맛있다고 해.
연병.
메뉴는 단 두 가지. 하지만 손님 99%가 닭도리탕 먹습니다. 가격대는 좀 있어 보이는데 그 이유는 잠시 후에 밝혀드리겠습니다. 그럼 저희 뭐 중짜 먹어야겠네요?
아 그러지 그러면 국자도 많은데.
예. 중짜랑.
아 우리 좀 미리 전화를 해야 돼.
아, 이거 뭐 100% 예약제. 아니, 그래가지고 그냥 와봤어요. 혹시나 시간. <laughs> 전화로 하면은 벤치 맞을까봐 둘이 왔어요. <laughs>
원래 둘이는 잘 안 주거든.
그러니까
이 시간에 자리가 있으니까 주고 또 일부러 찾아왔는데 안 줄 수는 없잖아 또.
네. 아, 예, 감사합니다. 로마에 가면 로마법을 따르라는 말도 있듯이 어머님만의 독특한 운영 방침이니 이해해주세요. 일단 보리주스부터 한 잔.
염병이네 몸이.
자, 건배. 짠. 아, 좋다. 이왕 딴 거 두꺼비 주스도 땄습니다. 짜짜짜짜짜짜. 이때 상추 <laughs> 방석이에요.
뭐야 이거?
밑반찬부터 범상치 않았습니다. 근데 촬영을 좀 싫어하신답니다.
혹시 뭐 백종원 뭐 그런 팀들이 저기도 아닌 거 아니요?
아니에요. 그동안 방송 섭외도 많았었는데요. 단골 손님들 불편해할까봐 다 거절하셨답니다. 아무튼 이렇게 촬영 협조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꼭 알리고 싶었어요.
그리고 이런 오이무침 살다 살다 처음 봤습니다. 이렇게 주는 집 어딨어?
그러니까 이걸 적게 갖고 와서 지금 먹지도 않으니까
<laughs>
아, 적게 가져온 거예요?
더 주는데 4명이면.
<laughs> 아,
어이구, 아이고 손이 이렇게 크세요? <laughs>
먹어봐 어디 한번.
예, 한 점 먹고 먹어야지.
음, 음,
자, 짠. 오.
몰라 맛있나 없나 먹어봐. 우리 집은 전화 놓고 와야 돼.
<laughs>
왜냐면 생닭이기 때문에 시간이 좀 걸려.
음. 아,
그렇지. 우리 집은 생닭을 바로 하기 때문에 우리 집은
그러니까. 짠.
아,
전화하고 와야지. 그래야 5분 전에 끓이거든.
오. 이야. 통째로. 지. 엑스 카니발.
음,
짠. <laughs>
음.
양념 맛있다.
양념이 돼. 양념 맛있어.
뒤집어.
그래서 이거다 양파를 하나 더 넣어봐.
오빠. 야.
하나 더.
응. 자꾸 먹어봐. 한번.
짠.
에이, 손에 묻는다.
짠.
음, 오, 맛있다.
<laughs>
신기하네. <laughs> 어머.
오. 뭐?
<laughs> 어,
<laughs> 그리고 주인공 닭도리탕 나왔습니다. 이건 뭔가요?
야,
럴수럴수 이럴수가.
진짜 손 한 번.
보고도 믿기 힘든 산더미 닭도리탕. 중 사이즈인데요.
2m
깻잎만 잔뜩 올라간 게 아니라 닭 3마리가
피만 게 거의
피마.
들어갔답니다. 터프하신 사장님의 뚜껑 파, 팍팍팍. 이제 끓기만 기다리면 됩니다.
와, 어디 진짜 시골 어디 멀리 놀러 온 것 같네. <laughs> 자연인 놀러 온 것 같아.
보고만 있어도 아이 쉰나.
되었어.
보글보글 잘 끓고 있었고요.
배탈 날 거야.
소리만 들어도 맛깔납니다.
그동안 또 반찬도 많고 또 배운 또 저기 그게 4명까지 해줘야 돼 우리.
전국 단 하나뿐인 어머님만의 닭도리탕.
그거 좀 버려야지. 그러면 안 벌겠는가?
와, 이 상이 33년 된 상이.
33년 되었어.
오, 그래? 그래, 깨끗한데?
냄비가 이 냄비가 30년 되고.
그러니까 얼마 안 돼 보이는데? 냄비가 30년?
오.
왜냐 이게 쎄야 쎄. 그때 당시에 더 살 것을 누가 이렇게 장사를 오래 할 줄 알았나?
아.
<laughs>
그랬으면 다 사놨지.
아.
근데 이렇게 오래 할 줄 모르고 그냥 뭐 내가 얼마나
그리고 이건 특급 비밀인데요. 공항이 가깝다 보니 승무원분들이 찐 단골이랍니다.
그럼 미리 말을 해줘.
여기까지.
떠나지. 그러니까 내일 떠나. 내일까지는 괜찮아요. 토요일 날은 5명이 안 돼. <laughs>
정말 목숨 걸고 공개합니다.
데리고 와, 내일까지는.
복순이 민속촌.
알았어.
자, 하나 더. 슉.
5명이 되느냐 못 되냐 이제 그건 내일까지 못 먹어. 내일까지.
<laughs> 자,
내일까지는 못 먹어.
음.
자, 짠.
뭐 또 들고 오시네?
오, 이거 뭐야? 깨하고 고춧가루. 우와.
알아서 끓여 먹는 게 아니라 중간중간 다 챙겨주십니다.
이제 중짜냐 대짜냐, 4명이면 중짜고 5명이면 대짜가 나오니까 이제 미리 말을 해주라 그 말이야.
아.
내일 4명일지도 모르겠다고 그러길래 내일 올 때 전화해라.
저희 남으면 좀 싸가도 돼요?
그렇죠. 그럼 싸가야지. 그럼 버린데다는.
<laughs> 야,
맛도 맛이지만 어머님의 걸걸한 입담 때문에 친엄마 생각나서 젊은 친구들이 많이 찾는답니다.
제주도 그 산이 됐네?
응.
<laughs> 쫙.
네?
중국산 참깨.
아.
중국산.
중국산 참깨.
<laughs>
우리나라 중국산 없으면 못 살아. 비싸서. 물가 비싸서. 맞아 안 맞아?
<laughs>
그렇죠.
중국산 없으면
맞아요, 맞아요.
국가가 안 돌아가요.
우리나라 안 돌아가.
<laughs>
대놓고 중국산 강조하시는 분 처음 봤습니다.
우리나라 깨동사 어디 갔어 시골에 옛날 말이지 없어.
웬만하면 좀 감추실 텐데 이런 솔직함이 이 식당의 매력인 듯 합니다.
아,
요걸 찍어 이뻐. 요걸.
감자.
응.
처음엔 촬영하는 것도 경계하시더니
오.
찍어 이뻐.
이젠 이쁘게
야,
감자를 하나 저녁에 이거 찍느라고 애들이 그냥.
찍으라고 하시네요.
<laughs> 안 먹어?
오, 예.
응, 먹어.
그러면 다른 반찬은 없고 딱 요걸 끝.
없어.
야.
이것도 다 못 먹어서 난리인데 또 뭘 줘. 옛날에 김치가 있었는데 안 먹어 애들이.
<laughs>
음,
무김치.
예.
음,
통으로 담았어 옛날에. 이파리까지 해서 담아서 쓱쓱 썰어줬는데 한 입 먹고 맛있다고 하는데 한 입 먹고 이거 먹느라고 안 먹어.
음, 그러니까 이게 맛있어서.
에이씨 안 줘 이제. 그러고는 안 담아버려서 가운데 국물 떠먹어봐.
같이.
불어 불어 뜨거워. 조금만 더 이씨. 뜨거워 이씨.
음,
후. 자, 건배 짠.
음.
<laughs> 아,
깻잎 뭐냐 먹어.
아우, 얼큰하네 아주.
깻잎 먹어. 적셔.
깻잎을
보글보글.
가운데다 적셔. 살짝 깨 위에다 올려. 이쪽에다.
음, 음,
깨랑 살짝 같이 집어. 응. 볶은 깨라 맛있어.
음,
자,
그렇지. 뜨거워, 불어.
음.
와, 깻잎도 술은 건배,
짠하고 불어.
응.
깻잎은 깨배.
<laughs> 음,
짠. 야, <laughs>
그리고 서울 시내에서 이렇게 해준 우리 집밖에 없대. 공짜로 준 거.
음. 와, 깜짝 놀랐어.
아, 이야.
공짜요, 그건. 우리 집밖에 없대.
아, 이게 오이가 몇 개나 들어간 거예요, 이게?
내 마음이야, 그냥.
<laughs> 한 5개는
이쁜 애들이 오면 더 주고.
음.
들어간 것 같아, 이게. 이렇게 뭐.
네, 이쁜 애들이 오면 더 줘.
야.
우리 집은 처녀 총각들만 어서 옵니다.
그럼 처녀 총각대 왔다가 결혼한 사람도 있겠네요.
응, 다 알지.
<laughs>
<laughs> 너 셋이나 있어. 죽을라 살아.
와, 진짜? 음.
다리, 다리. 이야. 세 마리라니 다리가 몇 개야, 이거?
6개 넣었어. 3개씩 먹으라고.
<laughs> 야, 다리 좋아한대. 요 다리랑 날개 먹고 싸가면 되겠다.
하나 먹어봐.
오, 감사합니다.
<laughs>
하나 먹어봐. 그거 맛있어.
네.
요.
시켜서 먹어야지.
예. 감사합니다. 오, 예, 허벅다리 아니야, 이거.
응.
먹는 내내 웃음이 끊이지 않았습니다.
6개 넣었어, 닭다리.
네.
유쾌한 식당.
<laughs> 네.
3개씩 먹으라고. 아, 먹어봐.
예.
맛있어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그 다리 뜯어봐. 맛있어.
응,
<laughs> 자, 뜯기 전에 한 잔 짠 해.
응,
자, 닭도리탕 기념 짠.
응,
야, 이거 뭐 국물만으로도 끝났어, 이거. 허벅다리 주신 거 먹어야지. 좀 묻혀가지고. 아, 띵, 짠. <laughs> 뜯어주세요.
응,
자, 조심, 조심.
나도 어저께서 들었어. 안 맞아서.
띵.
응,
<laughs>
엄마야, 좋아 죽는 거지. 병원에 가정학과에 가서 3개월에 한 번씩 검사를, 피검사를 해서 다 쫙 하더니 좋습니다. 나가서 잘, 반쪽은 하나씩 한 개.
우와.
응.
호호호호.
젓가락으로 찔러. 두 개, 두 개 젓가락으로.
번번이.
두 개 젓가락으로.
자, 슉.
쫙 벌려. 그렇지.
오, <gasps> 감자 봐.
이야. 뜨끈뜨끈.
응.
오, 감자밥.
음, 음,
포슬포슬. 또? 짜네?
음,
<laughs> 오, 오. 와, 다리가 많으니까 널러.
음.
오,
오,
고기는 포장했지만 볶음밥은 먹어줘야죠.
우와. 이야. 오. 아, 양파를 이렇게. 세상에 단 하나뿐인 <laughs> 사장님만의 방법. 이야. 진짜 집에서 엄마가 해주는 것 같아. <laughs>
괜찮아 이거.
응.
네.
이야.
손님들 많이 있을 때는 찍었더만 못 찍게.
응. <laughs> 오.
어머.
이야. 아. <laughs> 자기 좋아하게 막 눌러 먹는 누룽지 스타일인데. <laughs>
에이.
아싸.
자, 빨리 먹어.
네.
네, 감사합니다.
우와. 김나트.
이거 많이.
예. <laughs> 우와. 아, 뜨거울 때 먹여 막. 입천장 디면서 먹어야 돼, 이런 거. 우. 자. 아. 자, 볶음밥 짠. 어. 근데 국물에다가 딱 적셔 먹으면 맛있겠네. 사장님 잘 먹었습니다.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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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또 올게요.
야, 잘 가. 응?
<laughs>